파는 좀 탔어.
맛있게 구워주세요. 근데 오늘 뭐 이렇게 열심히 구세요?
케밥이요.
케밥이요? 우와.
내일 아침에 통발 가지러 갈 거죠?
네.
아빠 이렇게 불이 올라오잖아. 그럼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? 소시지를 막 이렇게 비비면 소시지가 더 잘 구워져.
그래요?
불이 올라올 때는. 성현 박사가 알려주는 레시피. 성현과학이 알려주는 레시피.
와, 잘 굽는다. 친구들도 한 점 주실 거예요?
아, 맞다. 잘 구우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이렇게 있을 때는 이렇게 불이 막 올라오잖아요. 그러면 이걸로 이렇게 소시지를 이렇게 해주면은 소시지가 더 잘 구워지고, 이거는 파는 타도 되는데 고기에 타면 안 되니까 소시지도 이렇게 하면 더 잘 익혀지고, 이 뒤쪽은 최대한 안 익혀져야지 여기가 안 뜨거워져요. 왜냐면 여기까지 익히려고 하다가 여기가 뜨거워져서 못 잡거든요.
네. 네. 그렇군요. 어우, 잘 구워지고 있어요. 탄 거는 좀 이따 먹지 마요. 자, 안녕.
탄 거는 아빠 거예요.
안녕.